XIAOMI MIJIA 고속 헤어드라이어 H501은 높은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소음이 적고 강력한 바람으로 머리를 빠르게 마르게 해주며 온도도 조절 가능합니다. 유럽형 플러그가 얇아 사용이 어려운 점이 있지만 플러그 변환 젠더를 사용하면 해결됩니다. 코드가 얇아서 다시 사느라 고민이신 분들이 있겠지만 그 외의 성능과 편의성으로 보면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새로운 드라이기를 구매하고 싶다면 XIAOMI MIJIA H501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28,650 리튬 배터리 용량 테스터는 DC포트와 2.4인치 컬러 스크린을 제공하여 디지털 배터리 전력을 감지하는 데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오토 모드를 통해 사용하기 편리하며 최대 8개의 배터리를 동시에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으로 배터리의 결함을 쉽게 발견할 수 있으며 테스트 결과에 대한 추가 리뷰를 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빌드 품질로 가정용 배터리 테스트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수동 및 전원 공급 장치가 필요 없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해상도 4K 8MP IP 카메라로 밤에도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는 외부용 와이파이 PTZ 카메라입니다. 모션 감지 기능과 자동 추적 기능으로 보안을 강화하고 편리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쉽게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이동 범위도 광범위하여 실내와 야외 모두에 적합합니다. 또한 plug and play 형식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추가 주문을 원할 정도로 사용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우수한 품질의 제품으로 안정적인 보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R36S 레트로 휴대용 비디오 게임 콘솔은 15,000개의 레트로 게임을 포함하고 있어 게임을 즐기는데 최적인 제품입니다. 3.5인치 IPS 스크린을 통해 고화질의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프렌치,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English 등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훌륭한 품질과 성능으로 사용자들 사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휴대용으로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디자인이 많은 이용자들에게 권장되고 있습니다.
KINHANK 지원 안드로이드 TV 박스는 넷플릭스 4K 울트라 HD 구글 인증을 지원하여 화질이 우수합니다. 빠른 전환 속도와 안정적인 WiFi 6 연결이 특징이며 발열도 적은 편입니다. 리모컨이 포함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손쉽게 프라임 비디오, 넷플릭스, 유튜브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돌비 비전 HDR10 플러스 기술을 통해 생생한 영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1W의 전력 소비와 4K 골뱅이 120Hz의 최대 출력이 가능하며 안드로이드 11.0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사용자들 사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정비 및 수리 작업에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8분의 3인치 토크 렌치입니다. 마감이 깔끔하고 사용하기 편리하며 정밀한 토크 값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다양한 사이즈의 자전거나 차량에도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고 실용적입니다. 소형이 없어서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실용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나 평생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택샤크 X11 PAW3311 블루투스 마우스는 가벼운 무게와 터치 자기 충전 도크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DPI 및 컬러 조절이 쉽고 레이저 오로치 V2와 비교해 가성비가 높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충전기 RGB가 다양하게 제공되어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빠른 로딩 도크와 정확한 센서 모델을 통해 게이머들에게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생활방수로 사용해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샤오미 무선 공기먼지떨이 USB 송풍기는 5만 RPM으로 고속 회전하여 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컴퓨터, 노트북, 키보드, 카메라 등 다양한 기기의 청소에 적합하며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음이 낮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USB 충전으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샤오미 무선 공기 먼지떨이 USB 송풍기를 통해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세요.
R36S 레트로 휴대용 비디오 게임 콘솔은 128GB 게임을 지원하는 가성비 최고의 게임기입니다. 소형이지만 고화질 3.5인치 IPS 스크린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행이나 외출 시에 이렇게 클래식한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놀라운 모방 콘솔로 아름다운 디자인과 품질을 자랑하며 15,000개의 레트로 게임을 포함하고 있어 즉시 즐길 수 있습니다. 멋진 게임 경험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에 완벽하게 맞춘 매직 키보드 케이스입니다. 연결도 안정적이고 반응도 빠르며 가성비도 뛰어나요. 충격 방지와 드롭 저항 기능이 있어 보호성도 뛰어나며 손쉬운 사용을 돕는 디자인입니다. 맘에 쏙 드는 패션적인 스타일로 모델 호환성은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 및 여러 다른 아이패드 모델들과 호환됩니다. 다양한 아이패드 모델의 사용이 가능하고 가격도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안드로이드 셋톱 TV 박스 H96MAX는 멋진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빠른 응답 시간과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4K 비디오 출력을 지원하여 선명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고 넷플릭스, 훌루, 유튜브와 같은 다양한 인터넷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이 포함되어 편리하게 조작이 가능하며 HDMI 호환 2.0을 통해 외부 디스플레이에 연결하여 더 큰 화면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USB 포트와 TF 카드 확장 용량으로 더 많은 기기와 내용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13.0 시스템과 5.0 블루투스를 탑재하여 최신 기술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H96MAX는 높은 성능과 편리한 기능을 갖춘 안드로이드 셋톱 TV 박스로 집에서 영화나 게임을 즐기는데 최적의 선택입니다. 품질의 놀라운 남성용 클리퍼 전기 헤어 트리머입니다. 높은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만족을 안겨준 제품입니다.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함께 제공되어 편리한 이발 경험을 선사합니다. 세트에는 절단기, 프로파일러, 담배 케이스 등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스타일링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 시간은 단 2시간이며 배터리 수명도 90분으로 긴 지속력을 자랑합니다.
조용한 모터로 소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스테인레스 스틸 블레이드가 오랜 사용에도 높은 성능을 유지합니다. 남성용 헤어 커팅에 최적화된 이 제품으로 멋진 스타일링을 완성해보세요.